주일학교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우리 지윤이, 지민이, 지웅이, 세종이, 헌재, 소율이 잘 지내고 있었어요? 이 시간 우리 영상으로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지만 기쁜 마음으로 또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찬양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우리 다 같이 기도할까요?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일주일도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해요. 이 시간 하나님을 찬양할 때 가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의 마음과 몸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높이고 예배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과 또한 저의 마음을 모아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은 모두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에요. 이 시간 나는 주의 어린이 같이 찬양해 보도록 할까요? 자, 전도사님이 찬양을 준비했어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자, 이 시간에 어떤 찬양을 할까요? 우리 주님의 어린이들은 하나님이 만드신 걸작품들이에요. 너무 소중하죠? 나는 멋진 하나님의 걸작품, 예쁜 모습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요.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그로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누구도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전도사님도 우리 친구들도 멋진 하나님의 작품이에요. 다시 한번 찬양할게요. 흙으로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우리 친구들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멋지게 하트! 자, 우리 친구들, 멋진 친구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다음 찬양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네 가지 말이 있대요. 어떤 말인지 알아요, 우리 친구들? 네, 찬양을 통해서 우리 같이 고백해 보도록 할게요. 하나님이 기뻐하실 예의 바른 네 마디 말. 먼저 하세요. 먼저 하세요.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온 세상을 바꾸어준 예의 바른 네 마디 말. 뭐라고요?
먼저 하세요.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할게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들을 많이 하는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해주세요. 자, 기도 찬양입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찬양할게요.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모두 사랑의 아이로 자랄 거예요. 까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한 번 더 고백해 볼까요? 우리 엄마 아빠 모두의 기도 제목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그렇게 자라길 소망해요. 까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이 시간 가슴에 두 손을 모아볼까요? 우리 하나님 말씀 듣기 전에 오늘 귀한 말씀을 더 잘 들을 수 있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은 모두가 주님의 멋진 자녀들이고 걸작품입니다. 이 친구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들을 하고 예수님을 닮은 사랑의 아이들로 잘 자라게 해주세요. 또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게 하시고 그 말씀이 우리 친구들 마음 가운데 새겨져서 일주일 동안 살아갈 때에 늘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주일학교 친구들이 다 되게 해주세요. 함께하여 주실 하나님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이 시간 말씀을 듣는 시간이에요. 전도사님이 잠깐 의자를 그리고 책상을 옮기도록 할게요. 오늘 말씀은 창세기 삼십칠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또 성경을 읽을 수 있는 친구들도 있지만 글을 잘 못 읽는 친구는 전도사님이 읽어주시는 글을 잘 읽-, 듣고 또 말씀을 마음에 새기도록 할게요. 창세기 삼십칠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로 허리를 묶고 오래도록 그의 아들을 위하여 애통하니 그의 모든 자녀가 위로하되 그가 그 위로를 받지 아니하여 이르되 내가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 아들에게로 가리라 하고 그의 아버지가 그를 위하여 울었더라. 그 미디안 사람들은 그를 애굽에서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보디발에게 팔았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자, 따라해 볼까요? 돌보시는 하나님. 자, 한 번 더. 돌보시는 하나님. 네. 오늘 말씀은 성경에 제일 먼저 나오는 창세기 말씀이에요. 이 창세기 말씀은 오십 장으로 되어 있는데 어, 삼십육 장까지는 아, 이삭과 노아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 관한 이야기예요. 그런데 오늘 삼십칠 장부터는 바로 요셉에 관한 이야기예요. 그 이야기를 전도사님이 오늘 들려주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잘 듣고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이 오늘 가져온 물건이 있어요. 어떤 물건이 있을까요? 와, 여기 있어요. 전도사님 오늘 멋지고 예쁜 천을 가져왔어요. 한번 둘러볼까요? 야, 이렇게도 들어보요. 어때요? 괜찮아요? 네, 고마워요. 또 이렇게도 둘렀어요. 와, 예쁜 천이에요. 전도사님은 다 어때요? 예뻐요? 네, 오늘 이렇게 천을 가져온 이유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천으로 무엇을 할 수 있어요? 그래요. 예쁜 옷도 만들 수 있어요. 자, 어디 한번 볼까요? 파란색 옷을 입은 친구 손 들어볼까요? 네. 하얀색 옷 입은 친구 손 들어볼까요? 네. 그리고 빨간색 옷 입은 친구들 있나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여러 가지 색깔 옷을 입었죠? 이 친구들은 이렇게 천으로 여러 가지 색깔 옷을 만들, 만들어서 입을 수 있어요. 그런데 오늘 예쁜 채색 옷을 입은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을 소개할 건데 이 예쁜 채색 옷은 누가 만들어 주셨냐면 바로 이 친구의 아버지께서 만들어 주셨어요. 그 아버지가 누구냐면 자, 바로 야곱이에요. 허허허, 나는 야곱이에요. 우리 친구들 야곱 들어봤어요? 맞아요. 야곱에게는 열두 명의 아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 야곱은 아내가 무려 네 명이나 있었어요. 그래서 그 아들의, 그 아내의 이름은 우리 친구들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레아와 라헬과 빌하와 실바였어요. 그런데 이 네 명의 아내에게서 열두 명이라는 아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 야곱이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아들이 한 명 있었어요. 누구냐면 우리 친구들 누군지 알아요? 어? 어떻게 알았어요? 맞아요. 요셉이에요. 요셉. 요셉이 아들인데 왜 이 요셉을 사랑했을까요? 바로 야곱이 너무나 사랑했던 라헬이 낳은 아들이었기 때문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근데 요, 요셉이 입고 있는 옷이 있죠? 바로 채색 옷이에요. 알록달록 예쁜 채색 옷을 우리 야곱이 만들어 주었어요. 우리 야곱과 요셉의 이야기를 조금 더 전도사님이 자세하게 들려주도록 할게요. 자, 전도사님 책상을 조금 뒤로 미루고, 자, 들려주도록 할게요. 친구들이 잘 볼 수 있게 앉아서 들려주도록 할게요. 아까 야곱이 요셉을 너무나 아끼고 사랑한다고 했어요. 그리고 이 요셉은 야곱이 아주 나이가 많을 때 얻은 아들이에요. 요셉에게는 한 명의 동생이 있어요. 베냐민이라는 동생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요셉은 열일곱 살의 나이에 형들과 함께 양을 치러 다니는 소년이었어요. 그런데 이 요셉은 형들이 잘못하는 게 있으면 아빠에게 가서 이렇게 알리고는 했어요. 그래서 형들이 아주 요셉을 으, 미워했어요. 그리고 요셉이 어느 날 꿈을 꾸었어요. 어떤 꿈을 꾸었을까요? 자, 보세요. 요셉이 쌓은 볏단이 가운데 있어요. 그런데 열한 개의 볏단이 절을 하는 거였어요. 이 꿈을 형들에게 이야기했어요. 형들이 어땠을까요? 맞아요. 너무너무 싫어하고 미워했어요. 왜냐면 형들이 요셉에게 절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요셉이 한 가지 꿈을 더 꾸었어요. 어떤 꿈을 꾸었냐면 이렇게 밤에 해와 달과 별들이 요셉에게 절을 하는 꿈을 꾸었어요. 요셉이 해는 누구일까요? 그래요. 요셉의 아버지예요. 달은 누구일까요? 요셉의 엄마예요. 그리고 별들은 누구일까요? 형제들이에요. 모든 가족이 요셉에게 절을 하는 꿈이에요. 이 꿈을 아빠에게도 이야기하고 형들에게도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요셉의 아버지는 꼭 화를 내셨어요. 왜냐하면 가족들이 모두 요셉에게 절을 하는 꿈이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아버지는 이 꿈을 마음에 새기고 있었어요. 그런데 형들은 이렇게 자꾸만 아빠에게 사랑을 받고 이상한 꿈 얘기를 하는 요셉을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 요셉의 아버지께서 형들이 양치는 곳에 요셉을 보내어서 형들이 양을 잘 치고 있는지 보고 오게 했어요. 요셉은 아빠의 말에 즉시 순종해서 들판으로 나갔어요. 그런데 형들이 보이지 않자 이 여리, 이리저리 형들을 찾아다니면서 마침내 형을 만나게 되었어요. 그런데 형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형들은 저기 저기 오는 요셉을 보고 이 꿈을 꾸는 자가 오는도다. 저 요셉을, 저 요셉을 어떻게 해야겠다 하고 수근수근 이야기했어요. 어떻게 하기로 했을까요? 그래요. 바로 웅덩이에 구덩이에 요셉을 넣기로 했어요. 처음에는 요셉을 죽이려고 했지만 한 명의 큰형이 목숨만은 살려줘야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깊은 구덩이에 요셉을 넣기로 했어요. 얘들아, 요셉이 구덩이에 빠질 때 그 마음이 어땠을까요?
맞아요. 슬프고 두렵고 무섭고 힘들었겠죠. 전도사님도 만약 누군가가 전도사님을 구덩이에 빠뜨렸다면 너무너무 무서워서 벌벌 떨고 울었을 거예요. 요셉도 아마 그랬을 거예요. 요셉이 눈물을 흘리면서 형들에게 애원했어요. 하지만 형들은 요셉의 그 마음과 생각과 행동을 무시하고 구덩이에 놓고 말았어요. 그리고 넣기 전에 요셉의 채색 옷을 벗겼어요. 그리고 요셉을 넣었어요. 얘들아, 그런데 형들은 겁이 났어요. 왜냐면 너무나 요셉을 사랑하는 아빠가 이 사실을 알면 많이 많이 슬퍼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거짓말을 하기로 했어요. 바로 염소를 죽여서 염소의 피를 채색 옷에 묻혀서 아빠에게 드리면서 요셉이 짐승에게 잡아먹혔다고 이야기하기로 했어요. 근데 갑자기 요셉이 구덩이에 있을 때 저기저기 지나가던 상인들이 있었어요. 바로 미디안 사람들이었어요. 요셉의 형들은 이 사람들에게 요셉을 팔기로 했어요. 그래서 은 이십 세겔에 요셉을 팔아서 넘겼어요. 우리 요셉의 얼굴을 한번 볼까요? 어, 형들! 하면서 지금 손이 묶여서 이렇게 팔려가고 있어요. 얼마나 힘들고 슬프겠어요. 그런데 형들은 이렇게 좋아하는 표정이에요. 너무너무 안타까워요. 요셉은 그래서 상인들을 따라서 애굽, 지금의 이집트로 갔어요. 그리고 바로 바로의 친위 대장인 보디발에게 팔렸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무엇이었어요? 맞아요. 돌보시는 하나님이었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들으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을 텐데, 친구들이 이 요셉처럼 혹시라도, 혹시라도 어려움을 당한 적이 있나요? 많을 거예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두렵거나 무서워했던 적이 있어요? 많을 거예요. 전도사님도 두렵고 무서웠던 때가 있어요. 언제냐면 전도사님이 처음 만난 사람이 전도사님에게 전화번호를 물어보거나 예쁜 선물을 주거나 이럴 때는 마음이 두렵고 그 사람들이 무섭고 겁이 나요. 하지만 이럴 때 어떻게 할까요? 우리 친구들은 무섭거나 두려울 때 어떻게 할까요? 그리고 요셉도 구덩이에 빠지고 그리고 상인들에게 알지 못하는 곳으로 팔려갔을 때 마음이 어땠을까요? 무섭고 두려웠겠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이집트에서 항상 안전하게 돌봐주시고 보호해주시고 지켜주셨어요. 그리고 요셉도 그 하나님을 믿고 신뢰했어요. 그래서 나중에는 이집트의 총리까지 될 수 있었어요. 바로 하나님이 모든 과정을 우리 요셉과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전도사님도 두려워하지 않기로 했어요. 여러 가지 두려운 상황과 무서운 상황을 만날 때는 마음이 두렵고 무섭지만 누가? 하나님이 전도사님을 지켜주시고 안전하게 보호해 주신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왜냐면 전도사님은 누구의 자녀예요? 그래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친구들도 누구의 자녀예요? 맞아요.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렇기 때문에 친구들이 어디에 있든지, 유치원에 있든지, 그리고 학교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교회에 있든지, 밖에 있든지, 그리고 모든 무서운 것들로부터, 어려운 것들로부터, 그리고 두려운 것들로부터 항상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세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한번 볼까요? 요셉이, 요셉이 구덩이에 빠졌어요. 빠져서 못 나올 것 같죠? 그쵸? 안 보이죠? 하지만 요셉이 구덩이에 빠질 때 이렇게 누구의 손이? 하나님의 손이 이렇게 요셉보다 먼저 내려가셔서 요셉을 이렇게 받쳐주고 계세요. 그래서 어디에 있든지, 구덩이에 있든지 어디에 있든지 이렇게 건져주시고 돌봐주시고 보호해주세요. 우리 친구들 그 하나님을 믿나요? 자, 믿으면 다 같이 아멘 해볼까요? 그 하나님을 믿나요? 아멘! 맞아요. 우리의 도움 되시고 우리의 보호자 되시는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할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요셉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고 또한 알지 못하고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 두렵고 무서웠지만 이 과정이 또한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인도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모든 섭리 가운데 있는 과정임을 깨닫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어디에 있든지 어떠한 일을 만나든지 무슨 상황에 있든지 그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인도하심과 돌보심이라는 것을 늘 기억하며 어려운 상황에서도 무서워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어려움들을 이겨나가는 우리 이음교회 주일학교 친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다음 주일에 또 만나요. 안녕.